그리고 하나 또 지금 이슈된 사건이 있는데 강용석 아시죠?
예. 예?
강용석.
그분이 누구죠?
그 국회 전 국회의원 그 변호사 하시고 요즘에 뭐 유튜브 채널도 운영하고 많이 하는데 이분이 그 문재인 대통령이 그 신천지 이만희 하고 악수한 사진이 있다고 악수를 했다 그 얘기를 이제 했는데 이제 이쪽 민주당 쪽에서 걸었어요.
아, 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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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, 예, 예,
명예훼손에. 그래서 경찰서 가서 조사만 받으면 되는데 요즘에는 뭐 아무거나 다 조사받잖아요.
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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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렇죠.
아마 제가 선생님 나한테 욕했다고 신고해도 가서 조사받아야 되니까.
예, 예,
근데 이 사람이 강용석이가 이제 네 번을 안 갔어요, 부름을.
예, 예,
그래서 결국에 오늘은 자택에 있다가 체포당했다는데 이 사람 도대체 왜 이러는 건지.
예. 근데 이분은, 예, 이분은 이게 마음에 그 상처가 많은 분이야.
뭔가 이슈를 만들어서 더 어,
그래서, 예, 그래서 자기가 최고라고 생각하고 자기가 모든 것이 어떤 이제 이념에 그냥 상상 속에 있는 분이야.
강용석이요?
그러다 보니까 남들이 봤을 때는 또 뭐 약간 저 또라이라 할 수도 있는 거고 또 어떤 다른 또 자기 측근들은 정말 똑똑하다고 할 수도 있는 거고 정말 이렇게 할 수 있는데 그 파가 나눠져.
어.
그런데 이슈가 아닌 이슈를 자꾸 자기의 이제 언론에 자기가 이제 내세우는 거예요. 이분은 이 사주에 그냥 내세우는 것을 좋아하는 분이야, 이분은. 그러다 보니까 모든 것을 이게 이름 석자, 그래도 일명의 국회의원을 하셨으면 나름대로의 그 명예가 있는 것이고 나름대로의 사회적인 지위가 있는 것인데 그분은 그것을 이제 아무렇게나 생각하지 않는 거예요.
그리고 워낙 똑똑하신 분이죠. 예.
그러니까 자기의 어떤 피해의식이 좀 강하시단 분.
음.
그렇다고 해서 이분이 머리가 없는 건 아니야. 머리가 있는데도 그것을 너무 이게 많다 보니까 그것을 딱 좋은 데 써야 되는데 그냥 그 조그만 해도 이슈가 되고 조그만 해도 이슈가 되고 모든 것을 다 자기가 아니면 안 된다. 이런 이제 신념이 강하신 분이기 때문에 그렇게 나오는 거거든요. 근데 이제 그 좋아하시면 분은 좋아하시고 싫어하시면 싫어하니까 딱 파가 나눠져 있어요. 그러니까 신경을 그냥 안 써도 될 것 같은. 음,
제가 또 이러다 말고 그러는 거죠.
그렇죠. 그러다 보면 뭐 좋으면 뭐 이러다가 하나 뭐 개구리가 예? 돌멩이가 던지면 맞으면 <laughs> 좋고 안 맞으면 말고 이런 뜻이죠 뭐. 예?
그쵸, 그쵸.
음.